지시대로 처리를 시작할게요.
아, 정말 사냥하기에 좋은 날이군요. 안 그래도 신형 대위상 총알의 위력을 시험해보라고 본사에서 지시가 내려오기도 했어요. 회사에서 직접 스트레스까지 해소의 기회를 주다니 정말 벌쳐 쓰는 멋진 직장이라니까요.
저 홍시영님, 역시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. 상대는 차원종이에요. 위상력이 없는 사람은 상대할 수 없어요.
괜찮아요. 내게는 대위상 총알과 당신이 있으니까 그것들이 나를 지켜주겠죠. 만일 내가 죽기라도 한다면 본사에서 당신의 초커를 폭발시킬 거예요. 주인도 못 지키는 사냥개 따윈 필요가 없으니까요. 그러니 열심히 날 보호해 주시죠. <laughs>
아, 네. 제가 홍시영 감시관님을 지켜드릴게요. 이 아이들이 공들였어!
어서 적을 몰아세우세요. 제가 조준하기 편하게.